반갑습니다. 세력 포착 전문가 빨간 화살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파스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시면 라파스에 대한 전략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라파스 전일이 급등한 데 이어서 오늘도 역시 상승 흐름들이 이어지고도 있죠. 1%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고점 수준에 근접을 하면서 차익 매물도 만만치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과연 전고점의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한 단계 또다시 더 도약들을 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 전략까지 명쾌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라파스의 경우에는 마이크로 니들, 즉 그 말대로 미세 바늘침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마이크로 니들 개발사이죠. 이 마이크로 니들 같은 경우는 상처가 났을 때 붙이는 습윤 밴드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차이점을 보게 된다라면은 접착 밴드에 미세 바늘 형태의 약물이 이렇게 붙여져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패치제를 붙이면 미세바늘 형태의 약물이 시간이 흐른 후 피부에 흡수가 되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백신이라든가 화장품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될 수 있는 차세대 기술로 주목이 되어지고 있죠. 일단 그 기존 약물의 전달 체계 한계를 돌파하는, 벗어나는 그런 그 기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보통 뭐 아시다시피 그 의약품은 대부분 주사로 전달이 가능한데 이 중에서 세계 인구 중에서 10분의 1은 주사 공포증이 있다. 즉 한 7억 7천만 명 정도가 주사 공포증이 있기 때문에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리고 또 백신이라든가 생물의약품의 경우에 냉장이라든가 냉동 유통 등의 유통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1년에 한 6조 6천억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환자 혈액에 오염이 되는 주사바늘, 가장 위험한 의료 폐기물인데 오염된 주사기로 인해서 감염이 돼서 매년 130만 명의 사망을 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경피 전달의 한계를 뛰어넘는 신개념 약물 전달 체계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겠죠. 일단 이와 관련해서 이제 동사의 경우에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10월 달에 국내에 본격적으로 이제 시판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비만 치료제의 관심이 상당히 높아져 있죠. 라파스의 경우에 대원제약과 비만 치료제 DW1022를 현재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게 세계 최초로 붙이는 비만 치료제, 이게 이제 세계 최초다. 붙이는, 성공을 하게 되면 붙이는 비만 치료제가 되겠죠. 따라서 다음 달 중에 임상 1상을 마칠 계획으로 알려지고도 있죠. 패치형 비만 치료제 개발에 성공할 경우에 자가주사의 번거로움이라든가 통증 그리고 치료 효과까지도 개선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일주일에 한 번 환자가 직접 배나 또 허벅지에 주사 바늘을 찔러서 이제 투약을 하죠. 위고비 같은 경우는 특히 위고비는 겉포장을 유지한 채로 차광 냉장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얼지 않도록 또 주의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라파스의 DW102 장점은 이런 그 주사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고 또 피부에 붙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통증 없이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또 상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성공을 한다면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의약품 유통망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국가에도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있죠. 또 일본 시장에서 잇따라 성공을 거두면서 K-뷰티의 위상을 높여가고도 있는데요. 일본은 한국의 3대 화장품 수출국 중에 하나죠. 따라서 동사의 경우는 일본의 microneedle 패치 기술을 처음에 전파했는데 아직까지도 유일무이한 플레이어로서 선두에서 일본 microneedle 시장을 키워가고도 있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기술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뭐 지난 7월 달이죠. 마찬가지 재료로 단기적으로 일단 급등을 했다가 이후로 이제 충격 조정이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최근에 제반 이동 평균선, 즉 20일과 60일, 120일, 200일 이런 단기와 중장기 이동평균 수렴이 됐었죠. 이런 가운데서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인 120일과 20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시험을 봤더니 현재 상승세로 전환들이 시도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앞에서 언급을 했던 microneedle과 관련한 붙이는 비만 치료제 상당히 좀 주목이 되어질 그런 그 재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부분이 그 10월 달에 임상의 결과가 성공적으로 나와준다면 동사에는 한번 또다시 도약을 다시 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질 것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는 단기적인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오늘 만약에 거래량이 계속해서 수반이 됐다면 박스권 돌파가 이루어지는 양봉이 나올 수 있겠는데 현재 거래량이 제대로 뒷받침이 되지 못해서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전고점의 돌파가 이루어지게 되려면은 현재 가장 필요한 것은 뭐다? 즉 거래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다라는 말이 있듯이 거래량의 파악을 잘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어제와 마찬가지 정도로 활발하게 수반이 된다라면은 결국에 전고점의 돌파가 성공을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거래량의 회복 추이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항상 제가 이제 분석을 할 때마다 생명선에 대한 부분들을 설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생명선 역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단 설정을 하고서 넘어가야 되겠죠.
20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와 맞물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전일 발생을 했던 장대 양봉, 이렇게 한 번씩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준 자리에서 최소한 3분의 2 정도 이하로 하락을 하지만 않는다라면 역시나 흐름들은 상당히 긍정적이 될 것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3분의 2 정도 라인을 보게 되면은 현재 이게 이제 20일 이동평균선과 맞물려 있는 자리가 되겠죠. 이 정도 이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일단 양봉의 의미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20일 이동평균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18,870원, 그러니까 19,000원 정도로 잡으면 되겠죠. 19,000원대. 이게 이제 생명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생명선이 지켜지면 어떻게 된다? 상승에 대한 추세 자체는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서 움직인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거래량의 증가가 뒷받침이 되어진다라면 기본적으로 최소 어제와 같은 거래량 정도가 수반이 되어진다면, 즉 한 300만 주대 이상, 300에서 한 500만 주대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이런 거래량이 수반이 되어진다라면 지난 7월 달에 거래됐던 물량들의 손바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서 양봉이 이제 또 크게 나와주겠죠. 따라서 이런 저항선의 돌파가 이루어질 경우는 오히려 저항선이 지선의 역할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생명성도 또 높아지겠죠. 따라서 시간적인 문제일 뿐이지 결국에 동사 19,000원대가 지켜지면 단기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일단 동사의 경우에 1차적인 목표치는 전고점 수준이 되겠죠. 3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일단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 특히나 붙이는 비만 치료제가 인기를 더 끌게 되면, 인기몰이를 하게 된다라면은 펌핑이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겠죠. 제약 바이오주의 특성상 한번 불이 붙으면 거침없는 랠리가 나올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에는 또 급락을 하는 경우도 있죠. 따라서 이 변동성이 크지만 현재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차 목표치를 3만 원대로 잡더라도 추가적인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현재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바로 이런 변동성을 대비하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 무엇에 대해서? 즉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사면 천정이 되고 내가 팔면 바닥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30년 넘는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실시간으로 그것도 100% 무료로 텔레그램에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이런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들을 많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다 하더라도 매수와 매도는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됩니다. 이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는데요. 제가 일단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입장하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텔레그램 하단에 보면, 영상 하단에 보면은 댓글을 다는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다가 제가 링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5초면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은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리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을 올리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100% 무료 급등주를 하루에 딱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저 같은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왜 이 종목을 추천했는지 또 어떤 자리에서 추천했는지 이 부분에 집중을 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면 이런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하고 수익들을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텔레그램을 보면 오늘 날짜죠. 9월 13일인데 추석 연휴를 앞둔 마지막 거래이기 때문에 또 선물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오늘도 100% 무료 급등주 세 종목을 역시 드렸었죠. 8시 47분, 8시 49분, 8시 50분 이렇게 보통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추천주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죠. 매수 가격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 시작 직후라고 돼 있죠. 모두. 그래서 시초가에 매수하면 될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립니다. 오늘도 세 종목 소개를 드렸는데요. 일단 어떤 종목인지 알아보도록 하죠. 모니터랩인데 딥페이크 관련주죠. 일단 1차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 조정을 받았었고 타점이 왔기 때문에 매수 안내를 드렸었고 대봉을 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만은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분석을 해드렸죠. 아직도 세력들은 배가 고프다. 눌림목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다. 특히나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가 10월달에 이제 한국에서 본격 시판이 되기 때문에 피날레가 한 번 더 나타날 수 있다 라고 분석을 해드리면서 오늘 또 개장 전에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엑셀 세라퓨틱스인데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 중에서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죠. 또 바이오 섹터가 일단 상당히 좋은 그런 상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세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결과는 역시 오늘도 변함없이 세 종목 모두 싹 다 성공을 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왜 이 종목들을 추천했는지 또 결과는 어땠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모니터랩인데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일단 딥페이크 관련주로 1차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받았었죠. 하지만 20일과 60일 이동평균선 간에 중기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상태에서 지지라인이 확보가 됐죠. 즉 변곡점에 도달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변곡점에서 투자하면 리스크는 적고 수익은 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이 모니터랩 7% 정도가 상승하는 갭 상승세로 출발했습니다만은 결과는 어땠습니까? 19% 이상 상승을 했죠. 장중 한때. 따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10% 이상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는 만들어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 대봉 LS죠. 대봉 LS 어떻습니까? 일단 눌림목 조정에 또다시 상승했고 눌림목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있다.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계산해드렸던 바가 있었죠. 지난번 대봉 LS 분석 영상에서 결국에 또다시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 장 초반 소폭 하락한 약보합세로 출발했습니다. 22,400원에 출발했습니다만은 결국 곧바로 상승세로 돌아서는 모습들을 보여주더니 장중 한때 무려 16% 이상 상승을 했죠. 따라서 이 종목도 못해도 10%에서 15% 정도 수익은 거뜬하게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이 엑셀 세라퓨틱스인데 역시 눌림목 조정이 마무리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화요일에도 이 종목을 소개를 드렸던 바가 있었죠. 화요일날 소개를 드렸는데 바로 급등세가 나왔었고 또다시 조정 이후에 5일선의 지지가 확보가 됐다. 즉 이런 양봉들이 크게 나오면 항상 제가 기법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최소한 3분의 2 정도 이내에서 조정이 마무리가 될 경우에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5일선하고 맞물리고 3분의 2 정도 조정을 받은 자리였었죠. 따라서 매수의 급소, 타점으로 공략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소개를 드렸는데요. 역시 이 종목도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장 초반만 하더라도 한 3% 정도 상승한 채 출발했다가 21%까지 올랐었죠. 그래서 이 종목도 가뿐하게 한 15% 정도 수익은 충분히 달성을 했지 않겠느냐. 따라서 오늘 세 종목 모두 10%에서 15% 정도 현재 반나절 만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일단 이렇게 세 종목 모두 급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매매만 따라 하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렸었죠. 일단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데 보통 500만 원, 단기적으로 500만 원 하시는 분들이 좀 많고 가장 많은 분들은 단기 매매 데이트레이딩 1000만 원을 투자하시는 분들입니다. 결과를 보면 10%는 매일 나기 때문에 500만 원 투자하시는 분들 하루에 50만 원, 1,000만 원 투자하는 분들은 하루에 100만 원 수익을 냅니다. 이분들 1,000만 원 투자하시는 분들 한 달이면 20일이니까 2천만 원 정도 수익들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린 거죠, 제가. 따라서 이런 종목들 소개를 해드렸듯 보듯이 매집도 충분히 진행이 됐고, 그리고 또 명분이 있고, 가장 중요한 기술적인 시점에서 타점, 즉 매수의 맥점을 잡아서 공략을 한 겁니다. 아무 때나 공략하면 절대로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서 소개를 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종목들 매수하지 않는 것은 정말 굴러들어오는 돈을 황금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수익을 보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입장을 하셔서 수익들을 챙겨 가시면 되겠는데요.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의 댓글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링크를 달아드리는데 이쪽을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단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해 두시면 하루에 딱 세 종목씩 무료 급등주를 소개를 드리는데 첫날부터 무조건 따라하지 마세요. 대부분 제가 강조하는 바입니다만 2, 3일은 최소한 지켜보자 입장을 하셔서, 그리고 맞다 아니면 조금 의심이 간다 그러면 일주일 정도라도 지켜보세요. 일주일 정도 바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2, 3일에서 일주일 동안 지켜보시고 아, 적중률이 정말 100% 나온다. 아니면 못해도 90% 이상 된다. 이러면 따라서 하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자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최소한 지켜보시고 정말 맞다라고 확인이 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한 1,000만 원 정도씩 더 많은 금액은 자제해 주시고 1,000만 원씩만 가지고 하루에 100만 원만 벌자라는 그런 소소한 수익을 행복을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모든 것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누리시면 되겠고, 추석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고 추석 연휴 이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